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음, 좋은 밤이네요. はい、かわいい。ありがとう。でも、あの、今はね、うーん、話、うん、음, ちょっと待って. <clears throat> 일단은 <clears throat> 트위터에 올린 내시그건 그게 뭐야? 어쨌든 오늘 동물의 숲을 하는 날인데 하기 전에 짧은? 짧은? 짧나? <laughs> 짧나? 공지를 잠깐 몇 가지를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일단은 오늘 일어나서 이제 사초랑 얘기를 했어요. 음, 저랑 이것저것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좀 하자고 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얘기를 좀 하자고 하셔가지고 음, 했는데 이제 사실 사초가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은 답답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기억력이 거의 청년치매급이라서요. 이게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은 제가 방송을 오늘 내일만 할 건 아니잖아요. 이제 미래도 봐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초랑 얘기를 한 거에서 사초가 반님은 가지치기를 좀 해야 한다 라고 그냥 말씀을 하셨어요. 너무 고였다고 방이. 처음 오시는 분들, 유입분들이 오시는데 너무 저희만 아는 얘기를 한다 해가지고 가지치기를 좀 해야 한다. 저도 사실 느끼고 있긴 했어요. 어, 이제 저는 타임아웃을 오 초만 주고 그냥 방송을 진행을 했는데 이제는 십 분 타임아웃 후 다음은 밴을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그냥 밴을 하고 예, 이제 과도한 훈수 또는 저희들끼리만 아는 얘기를 너무 한다든지, 근데 또 뭐 호코리들 간에 이제 별사탕 호코리들 간에 이제 자기들을 네임드화를 시키려는 그런 분들도 보인다고 하시고, 안 보이겠지만은 보이는 시청자들 간의 친목과 <clears throat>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타임아웃이고 뭐고 얄짤없이 밴을 하고 가지치기를 하는 걸로. 그리고 이제 본인이 왜 밴을 당했는지 모르겠다. 반님을 그냥 봤는데 밴을 당했다. 왜 밴을 당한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강제퇴장 해제 요청에 적어주십시오. 그래 보고 아, 이 사람 무고한 사람인가 보다. 개선의 여지가 있다 하면 풀어드리고, 아니면 그냥 저희 인연은 여기까지인 걸로. 제가 이렇게 해서 시청자가 막 다시 막 열 명, 스무 명으로 떨어져. 상관없을 듯. 왜? 시청자가 낮아진다는 건 그만큼 다시 뻥튀기 할 수 있는 뭐라 그러지? 가능성이 있다는 거니까. 음, 저는 시청자 수 별로 신경도 안 쓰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 그러니까 방금도 말한 건데 이제 여러분들의 닉네임이나 아니면은 본인이 이제 네임드화 되려는 마음이 커진 것 같다는 말도 하셨어요, 사초가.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돈 없는 훈수나 방송 관련 불만이 표출이 많다고 하셨어요. 그게 아마 제일 심한 게 어저, 어젠가 그저께일 거야 아마. 우리 알죠? 카페 보신 것도. 그런 거다 보니까 거기서도 이제 좀 제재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걸 이제 사초랑 이제 얘기를 하면서 내가 너무 오냐오냐 했나? 약간 그런 것도 있죠. 그래서 아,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시청자들 간의 친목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거를 얘기를 하고 듣고 하다 보니까 이제 트위터에서도 제가 요즘 자주 그랬죠. 그래서 스타데이즈 관련된 분들 마마파파와 이제 따로 이제 버튜버 분들을 제외한 다른 분들은 전부 언팔, 브럼블을 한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하신 건데 이건 <clears throat> 다시 바니의 디스코드를 활성화를 시키자라고 의견이 있었는데 그건 아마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트위터도 있고 디스코드도 있고 팬카페가 있죠. 근데 바니가 트위터에 올리는 거는 디스코드에 알람이 가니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디스코드는 소수정예잖아. 트위터는 스타데이즈 팬분들이나 모든 분들이 볼 수도 있고 팬카페도 다들 볼 수 있는데 디코는 너무 소수정예다 보니까 디코는 그냥 이대로 그냥 거의 약간 음, 잠수함 마냥 일단 내려놓고 그냥 디스코드는 바니가 말해요도 이제 안 쓸 것 같아요. 스케줄표만 올리는 용도로 냅두고 <clears throat> 그리고 과도한 훈수, 이건 진짜 몇 번이라도 말하는데 과도한 훈수는 하지 마세요. 저한테도 그렇고 뭐 팬카페나 다른 멤버들한테도 그렇고 과도한 훈수 하지 마시고요. 본인을 네임드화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정리하면 이거야. 근데 이제 또 가지치기 할 겁니다. 아, 이거 중에 중요한 거. 제 말에 모든 말에 전긍정을 하지 마십시오. 아닌 건 아닌 겁니다. <clears throat> 이거 옛날에도 있었어. <clears throat> 이제 난 정말 속상해서 아니면 화가 나서 말을 한 건데 그걸 가지고 이제 뭐 삐진 바니도 귀엽다, 화내는 바니 뭐 귀엽다, 이런 류 반응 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모든 건 바니가 맞아, 이런 걸 하지 마십시오. 와, 방금 깨부자 같았어. 하지 마십시오. 마이너스 일 점. <clears throat> 그래야 이제 뭐 따로 유입분들이 오거나 그런 분들이 오면은 볼 수 있겠지. 맨날 오시는데 여기는 뭐 다 구독자고 다 자기들만 아는 얘기하고 이러면 좀 그렇잖아요.
알겠습니까? 사초가 사초 핑계 대라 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면 사초가 했다고 그러십시오 했어. 그리고 사초랑도 진짜 진지하게 얘기를 한 한 시간 더 했나? 어쨌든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옛날부터 저도 생각을 한 거긴 해요. 옛날부터 저도 이거 생각을 했고 언제 한번 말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생각을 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사초랑 오늘 얘기하면서 딱 이렇게 타이밍이 된 거고. 그리고 이제 그런 거 때문에 바니가 제가 방송을 어떻게 해야 하나 <clears throat>
요약, 조금 더 진지해지겠다, 유입 접근성을 올리겠다 정도로 생각하면 되는 건강요?
음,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케줄표가 나온 내일 주죠. 내일. 내일 주는 그대로 하고 내일의 다음 주가 삼월 마지막 주는 일주일 통째로 휴방을 할 예정입니다. 네. 삼월 마지막 주는 게릴라주도 아니고 일주일 장기 휴방을 하고 그 일주일 동안 쉬다 온다는 건 아니고 <clears throat> 일주일 동안 음, 휴식주라고 하기도 뭐해요. 일주일 동안 이제 사초랑 관계자분들이랑 모여서 이제 유입분들도 참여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참여할 수 있는 이제 뭐 시참 뭐 컨텐츠 뭐 이제 자랑하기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컨텐츠 계획 구상, 앞으로의 방송 계획 구상, 뭐 이제 유튜브 하이라이트 오늘 테리 올라온 거 보셨죠? 테리 유튜브 하이라이트 올라온 거 그런 것처럼 유튜브를 어떻게 가동을 할 건지, 쇼츠를 어떻게 올릴 건지 등등 구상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니의 밑에 하단 패널 <clears throat> 하단 패널 보시면은 등등 있지 않습니까? 뭐 메인 룰 이런 것도 아예 싸그리 리뉴얼할 예정입니다. 룰도 그냥 아예 저렇게 적는 게 아니라 진지하게 그냥 딱 적고 그럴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밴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 만약 스타데이즈 분들 중에 밴을 당하는 경우가 있다면 다른 멤버분들 방송에서도 밴을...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 방송에서 밴을 당한 이유가 스타데이즈 내에서 그 스타데이즈 통틀어 잘못을 한 게 아니라 제 방송에 맞지 않아서 방, 밴을 당한 거잖아요. 그쵸? 뭐 제 방송에서 과도한 훈수를 하고 너무 막 나작스를 하려고 그러고 막 자꾸 막 우, 나만 나랑만 아는 얘기를 하고 막 그래가지고 바니가 이 사람은 안 되겠다, 그냥 밴! 갈! 했다고 해서 뭐 스타데이즈 멤버들 방송에서 잘못을 한 게 아니니까. 그쵸? 음, 그럼 제 방송에서만 밴을 당한 거고. 그래서 만약에 억울해. 난 방송에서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밴을 당해야 해? 이러면은 강제퇴장 해제 요청이 있어요. 그거에 눌러서 자, 적어주세요. 그거 보고 풀어드리던가 아니면은 저희는 함께 갈 수 없습니다. 가 되는 거죠. 정리해서 어디 올려주셨냐고요? 정리해서 어, 카페에 올리거나 아니면은 오늘 지금 방송 로딩 끝나고 지금 공지만 했잖아요. 이거 녹화 중단을 해서 이거를 그냥 영상으로 카페에 올려드릴게요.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아카이브에도 짧은 공지로 올려드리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네. 카페 아이돌우가 말해요. 그 공지사항, 스타데이즈 공지사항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라리 글 궁금해서 물어본다고 왜 꼰이냐고요? 뭔 뜻이야 그게? 영상에 나온 텍스트 그쵸 그쵸. 아니면은 이제 틀어놓고 다른 거 들으, 하시면 되니까요. 이제 올리기 전에 원래도 이런 문제 많이 있었냐고요? 어, 그러니까 문제라기보다는 사실 이제 과도한 훈수, 솔직히 제가 마-, 느꼈을 때는 과도한 훈수랑 저희만 아는 얘기 이런 건 좀 몇 번 있었어. 맞아, 요즘 들어 조금 많이 심해지긴 했어요. 더 심해진 게 아니라 요즘 들어 많이 심해졌어요. 옛날에는 나작스 비율이 높았고 훈수와 전긍정 뭐 등등 이런 게 적었다면은 요즘은 나작스 비율은 좀 적었는데 다른 게 엄청 커진 일. 예를 들면은 그냥 어제나 그제만 해도 합류건에 관해서 카페가 불탄 거라던가 아니면 위에 분들이 오는데 너무 우리만 아는 얘기, 우리끼리만 얘기를 하는 거라던가 아니면은 음... 전긍정 우쭈쭈가 좀 많이 심했죠. 솔직히 말해서 전긍정 우쭈쭈가 정말 많이 심했죠. 음, 그래가지고 사초랑 얘기했어요. 얘기해가지고 나온 얘기니까.
그렇습니다. 방송 시작 전에 유입이 있는지 확인 어떻게? 못하지, 당연히. 그건 당연히 못하지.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지는 이런 이게 될 것 같습니다. 되돌아보니 심했던 것 같다고. <laughs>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가집시다, 여러분. 민나. 저도 <clears throat> 오늘 회의하면서 가졌습니다. 자기 반성의 시간. <laughs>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오늘 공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롱런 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맞아요. 어쩔 수 없어. 서로 마음이 아프고 이 공지로 인해서 아마 이 공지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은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거야. 어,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그냥 딱 잘라 말할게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랑은 안 맞을 것 같네요. 예. 오래 사실은 스타데이즈가 되고 나서부터 이미 했었어야 했던 일들이야. 내가 너무 늦게 시작을 했어. 어. 원래 스타데이즈가 데, 데뷔를 하고 나서부터 이제 뜰 때부터 이 과정을 거쳐야 했는데 내가 너무 늦게 시작을 한 거야. 음, 음. 그러면 이제 더 혹시라도 궁금하신 건 없죠? 있나요? 늦게 와서 안 좋은 일이요? 아니요, 그냥 짧은 공지입니다. <clears throat> 트름이요? 웬 트름? 아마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이거 녹화 중단을 하고 카페에 올릴 테니까 보시면 됩니다. 마이크 끄는 거, 목 가다듬는 거, 목 마이크 켜고 <clears throat> 할 순 없잖아요. 반출 행동이요? 그건 나중에. 그러면 녹화 종료하겠습니다.